연극배우 이재선님과 그리고 통기타 가수 백미선님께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노사진사와 사랑하는 아내 이야기를 다룬 단편 연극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시 음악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아름다운 목소리로 감동을 전달하는 손주희 성악가의 공연인데요. 손주희 성악가에 대해서 자랑을 좀 해드릴게요. 전국 노래자랑 1위 최우수상, 그리고 영남가요제 은상, 6.25 가요 다시 부르기 인기상, 대구 상화기념관 홍보대사입니다. 애국가수, 부흥가수 손주희 성악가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보은 메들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곡은 대구의 대표적인 독립지사인 이상화님의 대구행진곡을 가사로 한 가곡입니다. 들려드릴게요. 앞으로 비슬산, 뒤로는 팔공산, 그 들판을 흘러가는 금호강물아 쓴 눈물 긴 한숨에 얼마나 셌기에 밤에는 밤 낮에는 낮 이리도 오구나. 반나마 무너진 달구성 옛터에나 숲그늘 우거진 고수원 놀이터에 오고 가는 사람이 많기하여도 방청두 거목처럼 여민이 얼마냐. 널 다른 개구 가면 아무리 좋대도 웃음도 소망도 빼앗긴 우리로야 님조차 못 가진 외로운 몸으로야 앞뒤끝 다 헤매도 가슴이 낫단다. 가을밤 별같이 어여쁜 있거든 착하고 귀여운 술이나 부어가고 숨가쁜 이 한밤 잠자도 말고서 달지고 해돋도록 취해나 볼 테다. 잠자도 취해볼 테요. 이어서 들려드릴 곡 우리 국민들의 애환을 담은 가거라 38선 띄워드리겠습니다. 아, 산이 막혀 못 오시나요? 아, 물이 막혀 못 오시나요? 다 같은 고향 땅을 가고 보련만 남북이 가로막혀 원한 천리길 꿈마다 너를 찾아 꿈마다 너를 찾아 38선을 다 난다. 네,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 애써주신 모든 선조님들과 모든 분들을 위해 바칩니다. 저 산자락에 긴 노을 지며 걸음걸음 더 살며시 달님이 오시네. 밤달빛에도 참 어여뻐라. 골목골목 성남자는 달빛을 반기네. 겨울 눈꽃이 오롯이 안 트면 그 포근한 흰빛이 샘바람도 재우리. 참 아름다운 나는 꿈이 있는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냐. 큰 바다 있고 푸른 하늘 가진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 아름다운 나라.
감사합니다. 오늘 열기가 너무 뜨겁고 제가 사실 코가 막혀서 노래를 잘 못하겠어요. 아까 연극 보고 울었습니다. <laughs> 한번 뒤에서. 뒤에서 봐도 그렇게 감동적이었는데 앞에서 보신 분들은 정말 많은 마음들과 추억들 그리고 어떤 애환들이 스쳐 지나갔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 곡은 아쉽게도 마지막 곡입니다. 제가 짧은 시간이라서 혹시 원하신다면 조금 행복한 곡으로 앵콜이 준비되어 있기는 합니다. 여러분. <laughs> 감사합니다. 네, 두 번째 곡은 제 곡입니다. 이제 곧 발매되는 곡이고 제가 아까 사회자님께서 소개해 주셨다시피 전국 노래자랑 최우수상으로 이제 가수 생활을 시작하게 됐고 거기에 작곡가 선생님께서 써주신 곡인데 사랑의 정원이라는 곡입니다. 사랑의 뭐라고요? 네, 정원입니다. 네, 저희 나라 너무 아름다운 나라잖아요. 우리나라를 생각하시면서 풍경들을 생각하시면서 사랑하는 마음 가득 담아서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들려드릴게요. 그대 사랑하고 있어요. 꽃바람이 불어오네요. 설레이는 마음 뜨거운 내 가슴 나는 지금 행복합니다. 슬픈 이별이란 없어요. 오직 하나 내겐 당신뿐. 인생이란 정원 속에서 사랑꽃을 피워준 당신. 두근두근두근 사랑의 설레임 두근두근두근 사랑의 속삭임 눈부신 우리의 미래를 위해 뜨겁게 뜨겁게 사랑할래요. 박수 주세요.
삶이 나를 속일지라도 그대 있어 행복합니다. 아름다운 사랑, 아름다운 추억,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슬픈 이별이란 없어요. 오직 하나 내겐 당신뿐. 인생이란 정원 속에서 사랑꽃을 피워준 당신. 두근두근두근 사랑의 설레임, 두근두근두근 사랑의 속삭임, 눈부신 우리의 미래를 위해 뜨겁게 뜨겁게 사랑할래요. 뜨겁게 뜨겁게 사랑할래요. 감사합니다. 박자 맞춰서 시작! 네, 세 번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정말 이 함성과 열기들이 저희 모두 한마음 한뜻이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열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생의 한 페이지에 오늘 아주 아름다운 날, 뜻깊은 날 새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손주희였고요. 뒤쪽으로는 아주 뜻깊은 순서들 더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박수 많이 쳐주시고요. 마지막 곡은 저에게 이 방금 사랑의 정원이라는 곡을 써주신 분이 작곡한 천년지기라는 곡을 들려드릴 겁니다. 이 곡은 저희 모두 한마음, 한뜻, 친구, 우정 이런 것들을 담아서 에너지를 가득 쏴드릴 테니까 저에게도 에너지 주실 수 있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띄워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손주희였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같이 몸을 깨웁시다. 좋다.
좋은 친구야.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아시는 분 다 같이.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항상 좋아요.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마지막으로 다 같이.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여러분은 정말 멋진 친구야.
감사합니다.
네, 성악가 손주희 님이었습니다. 가장 먼저 들으신 곡이 보훈 메들리였고요. 이어서 손주희 님의 앨범 사랑의 정원과 천년지기까지 잘 전해드렸습니다. 흥겨운 시간 되고 계십니까? 네, 가슴을 울리는 공연이었고 또 흥겨운 무대였습니다. 모든 악기 중에 가장 으뜸은 사람의 목소리가 아닌가, 성악가분이 노래를 들으시는 순간.